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십오 페이지 삼백십오 페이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오늘 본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세월을 아끼라, 즉 시간을 선용하고 시간을 선하게 사용할 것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함으로써 지혜롭게 살라고 촉구하는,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배와 감사와 상호 복종하는 삶을 살아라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 제대로 믿는 삶을 살라. 하나님을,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삶을 살라라는 그런 교훈인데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여러분, 이 십오 절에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이 말씀은 믿음대로 살아라 또는 예수를 제대로 믿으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음대로 사는 게, 예수를 제대로 믿는 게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즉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힘으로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닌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그런 삶을 살아가느냐, 또 믿음대로 사느냐, 구원받은 성도다운 삶으로 합당한 삶으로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제대로 믿고 구원받은 성도다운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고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냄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왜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세상에서 배운 지식과 세상에서의 경험으로 예수를 믿으려니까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서 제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즉 세상에서 배운 지식과 세상에서의 그 경험으로 예수를 믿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즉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풍성히 공급받아 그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잘 깨달아서 예수를 제대로 믿을 뿐만 아니라 성도다운 합당한 삶을 살아라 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교훈대로 이 새벽에 우리가 듣고 또 날마다 묵상한 그 말씀을 통해 세상에서 배운 지식과 세상 방법이 아닌 또 경험이 아닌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로 풍성히 공급받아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잘 깨달을 뿐만 아니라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삶, 성도다운 합당한 삶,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기회를 잘 포착하여 쓰임받는 삶. 기회를 잘 포착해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잘 포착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교훈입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이 아끼라, 이 아끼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엑사고라조라는 그런 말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그리고 사 장 오 절 말씀과 같은 동의어로 속량, 속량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때가, 이 때, 이 때라는 이 말은 시간을 돈을 주고 구입한 값진 상품이나 그리고 무엇인가에 매여 있는 그 대상을 향해 해방시켜라, 해방하라 라는 그런 뜻으로 이 때라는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씀은 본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말세의 때일 뿐만 아니라 정말 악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즉 성도들이 거룩하고 선하게 속량받은 성도다운 삶으로 시간을 보내지 못할 때 그 시간은 악인들의 소유로 흘러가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세월을 아끼라는 이 말을 단순히 부지런하라는 뜻으로 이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일 분 일 초까지 아껴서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를, 그의 의를 위하여 쓰이지 않는 시간들은 허비된 시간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완벽한 시간 관리자가 되어라 라는 그런 뜻의 교훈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그런 통로로 사용되어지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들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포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교훈을 우리가 잘 붙잡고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통로로 내가 쓰임받고자 하는 이런 분명한 목적들을 가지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하나님 주시는 그 기회들을 잘 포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통로로 멋지게 사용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세상의 것들로 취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세상의 것들로 우리 안에 취하지 않는다, 우리 안에 채우지 않는다, 충만하게 채우지 않는다. 그런 교훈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인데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이 본문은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술을 아주 취하지 말라, 가지지 말 것을 그렇게 학생들과 청년들에게 가르쳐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손대면 헤어나오지 못하고 빠져버리는 학생들과 청년들을 제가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예수 믿는 학생 청년들도 예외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술은 우리를 무절제와 방탕으로 이끌며 하나님에 대한 영적 감각을 마비시키고 이웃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그런 아주 악한 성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에 취하라, 즉 성령 충만함과 술을 비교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취하거나 성령에 잠겨, 즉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으로까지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은 성도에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술 외에 다른 세상의 것들로 취하게 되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채우게 되어서 무절제와 방탕한 삶을 살게 되며 영적으로 무기력하여 이웃과의 화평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전도자의 삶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게 아니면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주신 말씀과 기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에 취하여서 오늘 하루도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방탕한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런 성숙한 성도다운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교훈은 제목만 읽고 넘어갑니다. 성령 충만하면 복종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성령 충만하면 복종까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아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을 뿐만 아니라 예수를 제대로 믿는 성도다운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성령 충만하여 세상의 것들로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주시는 기회를 잘 포착하여 쓰임받고 복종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